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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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이름은 전범수이고요. 동국대학교에서 영화를 전공하고 있는 박사과정의 학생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엠랩이라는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는 김기효라고 합니다.
부부입니다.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어렸을 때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미국을 처음 가게 된 케이스고요. 그래서 전 대학교도 이제 미국에서 다녔고 대학원도 이제 미국에서 다녔는데 미국 학교인데 싱가포르에 있는 미국 학교를 다녀서 대학원까지 외국 생활하다가 돌아온 지 저는 한 3년 정도 됐거든요. 그런 형태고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데
한국무용 전공했는데 예고 출신이에요. 보통 인문계랑은 좀 달라가지고 공부랑 거리가 멀어요. 1교시부터 4교시까지만 공부를 하고 나머지 2교시는 이제 실제 실기를 공부하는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6교시가 끝나면 학교에서 나가도 되는, 오후 4시면 끝나는 그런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춤만 췄어요. 사실은 대학교 가서도 춤만 췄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실제 한 건 십몇 년이 됐지만 영어를 잘 몰랐던 상황이었고, 25살 때부터 영어를 다시 해서 7년이라는 준비 기간을 거쳐서 유학을 갔던 케이스고, 영어라는 게 완전 생소했기 때문에 토플이나 아이엘츠와 같은 그 영어 시험의 점수를 받는데 거의 목을 맸기도 했어요, 사실상. 그래서 점수를 받기 위해서 도전했던 사람들은 다 느끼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받았던 점수를 다시 뛰어넘는 때까지 엄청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그것 때문에 엄청 고생해서 최종적으로 골인해서 이제 유학을 정말 다녀온 케이스예요.
저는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부모님이 교수님이셔가지고 교환교수로 미국의 애리조나주에 1년 동안 생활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조기 유학이라고 하기는 조금 다르죠. 왜냐하면 부모님하고 같이 생활을 했고 사립학교가 아닌 공립학교를 다녔고 1년 조금 넘는 시간을 미국에서 지난 다음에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한국에 있는 고등학교로 이제 전학을 온 케이스이기 때문에 중학교 때는 미국 생활의 맛보기를 뭔가 겪고서 한국에 돌아와서 아, 나는 미국에 다시 가고 싶다라는 생각에 고등학교 때 이제 좀 더 깊게 준비를 한 케이스입니다. 다른 나라 문화 이런 게 좀 관심이 많았어요. TV에 나오는 거 이런 거 이외에도 중학교 때 뭐 팝송 좋아하고, 근데 팝송을 좋아하면 그냥 음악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가수들의 다른 뭐 그런 영상, 인터넷 이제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최초로 인터넷을 집에 설치했을 때 그런 거 막 다운받아서 보고 그런 식으로 뭔가 좀 미국 문화, 좀 영어에 대한 마음의 벽이 좀 없었고 그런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 미국에 살아보진 않았지만 살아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갔는데 뭐 안 맞는 점도 있지만 맞는 게 너무 되게 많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쨌든 미국에 살고 싶다 이런 그냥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게 됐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유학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때는 좀 막연하게 해외의 안무가들, 무용수들 막 보면서 아, 정말 저런 자유로운 분위기가 좋아서 무조건 뉴욕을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서 사실은 유학의 꿈을 꿨고, 이거를 그냥 막연한 이런 생각으로 투자를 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무용이면 어떻게 유학을 갈 수 있을까? 이랬을 때 첫 번째는 우연히 알게 된 게 오히려 한국적인 걸로는 유학하기가 더 좋다. 이런 이제 조언을 듣게 돼서 실제 선생님들한테. 근데 두 번째, 우리나라 교육 시스템이 대학교에서 너무 실기만 하는 시스템이라 사실은 무대도 정말 많이 서야 되고 공연도 많이 해야 되고 왜 학문적으로는 하지 않지라는 이제 생각을 하면서 다른 선생님께서 얘기해 준 게 현재 해외에서 관심사가 높아지고 있는 게 춤이라는 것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언어의 발전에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연계를 하면은 아마 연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학문적으로. 그런 조언을 듣게 되면서 이제 이유를 찾아가기 시작했던 거예요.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고. 포인트를 잡았던 게 첫 번째는 춤이라는 메커니즘 자체를 이해하면서 학문을 동시에 하는 학교를 찾았는데 학과 자체가 뉴욕대에 존재를 했기 때문에 그게 맞아떨어졌고, 두 번째는 취업위원 같은 거라서 정보를 줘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우리가 친구들한테 다 모아놓고 이제 취업 정보가 있는데 너네가 춤만 출 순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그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우리는 춤을 추는 거 이외에 다른 건 할 수 없다라는 그 말에 좀 충격을 먹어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해서 전혀 다른 길로 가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서 그 유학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사람들이 좀 선입견이 있어요. 부모님 때문에 1년 갔다 왔고 학부생으로 유학을 가는 데 있어서 뭐 석사로 유학을 갔다 오는 데 있어서 집안에 큰 어려움 없이 갔다 왔기 때문에 아, 너무 쉬웠다. 부모님 덕분에 너는 뭐 편하게만 살았다. 100% 틀린 말은 아닌데 생각보다 이렇게 쉬운 거는 아니거든요. 외국은 외국이고 집을 떠나서 혼자 모든 거를 해결해야 되고 공부도 혼자서 알아서 해야 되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게 쉽지만은 않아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중학교 때인가 학교에 좀 이렇게 외국에서 살다 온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항상 애들은 뭐 몇 년 살다 왔니, 몇 년 살다 왔니, 몇 개월 있다 왔니, 그러면 완전 이게 무슨 돈처럼 <laughs> 이만큼 살다 오면은 영어 실력이 이만큼, 뭐 가격 매기듯이 뭐 이런 식으로 애들 얘기가 있었는데 그런 거에 많이 속았어요. 그러니까 뭐 3개월 살다 오면 뭐 의사소통이 뭐 쉽다, 뭐 1년을 살면은 뭐 원어민처럼 뭐 이런 <laughs> 애들끼리 막 얘기를 하는데 전혀 소용없고요. 자기가 얼만큼 의지가 있고 노력을 하느냐. 솔직히 자기가 그렇게까지 영어를 뭐 잘하고 싶다 뭐 이러면은 극단적인 얘기지만 한국 안에서도 그거는 이룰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꼭 아시고 수동적으로 있는다고 성적을 잘 받을 수 있고 영어를 잘하고 이런 거는 절대 아니에요. 미국 학교를 가려면은 토플과 SAT가 필요한데 저는 이제 다행히도 원하는 대학이 중학교 때 부모님과 같이 있었던 도시에 있던 주립대학교였고 외국인 학생의 경우에는 SAT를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런 학교가 간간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토플만 준비하기도 이제 그 당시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웠는데 그런 학교를 골랐던 것도 전략적인 게 있었다고 봐요. 저는 SAT 대신에 수능 점수를 이제 대체를 하는 그런 학교였기 때문에 토플 준비와 수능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나눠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용 전공자로서 이제 영어 공부를 했을 때와 이제 유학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무용 전공자가 영어 공부를 한다니까 주변에서 이런 얘기 너무 많이 했어요. 왜 춤추지 영어 공부하냐고. 무용한 사람이 영어 공부하는 게 뭔가 이상한 건가 생각이 들 정도로 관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피곤하다 느낀 적도 있었는데 다 쌩까고 그냥 열심히 했어요. 실제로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영어를 공부를 한 케이스예요. 어떻게 보면 친구 따라 그것도 학원 가가지고 교과서를 다 외우게 해서 중학교 3년 내에 영어 점수는 그냥 평균 이상을 항상 받았어요. 왜냐면 교과서를 다 외우고 있으니까. 중요한 건 모르고 맞췄다는 거예요. 나중에 영어 공부를 하려고 보니까 문법을 너무 몰라가지고 진짜 혼났어요, 선생님한테. 그 Grammar in Use Basic이랑 Intermediate를 진짜 독학해서 6개월 동안 혼자서. 근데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십몇 년 동안 영어 공부해서 얻지 못했던 깨달음을 얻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공부를 했어요. 선생님들 시키는 대로 정말 자기가 정말 지금 현재 필요로 하는 게 뭔지 그런 순서를 잘 정해서 다 가지려고 하지 말고 점수면 우선 점수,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시간에 너무 이제 구애 안 받았으면 좋겠고. 유학을 가기 3년 전에 갔었어요, 뉴욕을. 과연 내가 지금 갈 수 있나 이러면서 안 하고 있을 때 남동생이 계속 찔렀어요. 당시 본인이 뉴욕에 있었기 때문에 뉴욕에 이제 휴식차 간다 이러면서 2009년 11월에 가서 2010년 이렇게 해서 이제 한국을 돌아왔었는데 토플 공부를 시작했어요. IBT로. 1년 독하게 진짜 안 되면 포기할 거라고 할 때 이제 점수를 받아가지고 유학을 두 번째 왔을 때는 그 전에 왔던 경험이 있으니까 거의 일사천리인 거예요. 방을 구하는 것도 일사천리고 뉴욕 생활하는데 크게 이제 어려움이 없었어요. 한국인들이 가면 장점이 맨하튼의 32번가에 코리아타운이 있어요. 한국 음식도 많고 한국 식재료도 팔고 그래서 꼭 한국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정서적으로나 이게 몸이 안 좋으면 무조건 한국 음식 먹어야 돼요. 그래서 뉴욕에 딱 갔을 때 아, 나는 뉴욕이 아니면 절대 유학을 가지 않겠다 결심을 했어요. 사람들이 가장 이제 많이 생각하는 게 방값이 비싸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맨하튼에 살겠다는 결심만 하지 않으면 방값이 비싸지 않고 맨하튼에 살게 되더라도 큰 방을 같이 쉐어하게 되면 방값을 줄일 수 있어요. 이제 퀸즈가 좀 값싸다는 걸 아니까 방을 구했는데 주인 언니가 미치었어요. 정신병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냥 갑자기 기호야 밖에서 이상한 사람들 있지 않니? 이렇게 계속 얘기, 칼까지 들고 저녁 12시부터 새벽 6시까지, 아니 진짜 6번 이상하게 깨워서 나를 저 방을 나가야겠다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그 언니가 전화 와서 언니인데 나 지금 공항이야. 한국 갈 거야. <laughs> 학교 개학하기 이틀 전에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 한 가지 또 팁을 드리면 뉴욕에서 방을 구하는데 주인의 여동생이라던가 아니면 그 주인이 살고 있는 집에 잘못 가면 노예 부리듯이 부려먹는다는 거. 알게 모르게 계속 나한테 일을 시켜.
두 가지로 나뉘게 되죠. 왜냐하면 부모님과 같이 이제 살았던 1년과 혼자서 생활했던 거의 8년 정도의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굉장히 다른 스타일이 됐어요. 부모님이랑 어렸을 때 살 때는 한국에서 중학교 다니는 거랑 그렇게 다르진 않았죠. 학교는 이제 외국이고 뭐 그렇지만 뭐 3, 4시면 끝나고 집에 오면은 친구들이랑 뭐 놀지 않는 한 엄마 아빠랑 계속 지내고 집에서 밥 먹고 이러니까 뭐 크게 다르진 않았는데 아무 걱정이 없는 10대의 삶? 그런 거였어요. 근데 이제 혼자 이제 대학생 때부터 기숙사에 살게 됐는데 모든 게 달라지죠. 아무리 전에 살았던 경험이 있을지라도 룸메이트도 생기고 내가 이제 동양인이기 때문에 나를 어떻게 낯설어 할지도 모르는 그냥 백인의 그런 미국 아이와 같이 살게 되는 거고, 지방에서 서울로 대학을 온다든지 하시는 분들도 이제 다 아시는 거겠지만 그게 뭔가 좀 더 증폭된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잘 지내보려는 노력을 많이 했죠. 룸메이트와의 화합이 <laughs> 굉장히 외국 생활에 있어서 정신건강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의 자신을 누르고 맞춰주는 경우도 많고 좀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1년이 굉장히 힘들었죠. 음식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많은데 되게 살찌는 입맛을 가진 사람이라 가지고 가서 그냥 전혀 문제 없었어요. 가장 어려웠던 거는 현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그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거를 하는데 많은 고생을 했죠.